잘하고 있어.
<laughs> 다니네.
예뻐.
발음 안 돼요. 따라하진 않아요.
말 잘해요.
말 잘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평화로운 뚱순애입니다. 겁 많은 뚱이, 처음 보는 택배를 멀찍이 떨어져서 바라보고 있는 뚱이에요. 택배의 정체는 바로 뚱이와 앵두의 새로운 이동장이랍니다.
뚱아, 이거 뭐야?
택배 상자가 움직이자 깜놀하는 겉보행이들.
놀랬어? 앵두? 응, 안녕.
자, 빠르게 언박싱 가볼게요.
놀랬어? 뚱이?
두 앵이들 낯선 물건을 보곤 놀래서 소리 지르고 난리네요.
응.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또 걸리겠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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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빠르게 조립해 보겠습니다. 몸통 세우기, 양쪽 옆을 지퍼로 닫아주면 끝! 참 쉽죠?
안 돼. 안 돼. 너, 안 돼. 안 돼. 그거 먹으면 불이해서 냄새, 향기 나, 향기.
횃대를 설치하려고 봤더니 횃대가 좀 매끈하지 않더라고요. 매끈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 점은 좀 아쉬웠답니다. 한참을 조립하던 중 뚱이가 다가오더니 대뜸
잘하고 있어. 알았어, 잘할게. 됐다. 횃대 조립 끝났고, 그 다음에 먹이통. 물통은 따로 사야 되나? 먹이통 설치 끝. 요 횃대를 설치해도 되고, 요 횃대를 설치해도 되는구나. 여기는 이렇게 하면, 아, 여기다 물통 설치해가지고 됐다. 이렇게 이렇게.
횃대가 매끈하지 않아서 미끄럼 방지용으로 동봉되어 있는 자가점착 테이프를 돌돌 말아서 다시 설치해줬답니다. 조립이 끝났으니 앵이들 익숙해지는 일만 남았겠죠? 만난 먹이를 먹이통에 넣어준 뒤 새장 앞에 며칠 놔둬봤답니다. 이제 시간이 해결해주겠죠?
뚱아, 뚱아 그거 뭐야?
낯설음이 가시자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하는 뚱이씨. 점점 경계를 풀고 가까이 다가가는데요. 만난 먹이를 먹고 싶어 천천히 이동장 안으로 들어가 보는 뚱이지만 꽁알거리며 경계를 늦추지 않는 뚱이네요.
드디어 이동장 안에서 먹이를 먹는 뚱이. 완전 적응한 뚱이와 달리 신중파 앵두는 아직 이동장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중이랍니다. 뚱이 놀이터가 돼버린 이동장이네요. 앞 뚜껑 닫기가 너무 재밌었던 뚱이, 뚜껑 올리기 위해 내려가지만 뚱이 힘으로는 어림없죠. 이동장이 충분히 익숙해졌으니 이제 산책을 나가볼까요?
가자.
뚱아, 가자.
뚱이 이동장 담당은 바로 형아입니다. 중딩 일 학년인 뚱이 형아가 메고 가도 부담스럽지 않은 이동장 크기였어요. 뚱이와 앵두가 같이 있어도 넉넉할 정도의 이동장 크기에 가방처럼 메고 이동을 할 수 있으니 편하고 좋았답니다.
어.
어이, 아, 어머, <laughs> 웃고 다니네.
아, 예뻐.
이쁘다, 어, 어.
아, 이렇게 딱 해서.
우리가 새장이었는데 저게.
어, 우리도 여기 세상에 새 키웠거든.
새 키우다가 새들이 다.
아, 무슨 새 키우셨는데요?
그러더라고. 그때 앵무새 키워.
아, 앵무새요? 아, 어떤 종류 앵무새 키우셨어요?
좋은 건 모르겠어요. 좀 작았어. 이 녀석보다 좀 그 어떤 종인가는 몰라도 나는 이렇게 꾸밀 것이야 하고 한번 구상을 하고 이제
아, 네. 뚱아, 토끼다, 토끼.
안 나왔네? 이 밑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뭐 무슨.
뚱이 안녕? 뚱아 괜찮아? 뚱아, 뚱이야. 앵두? 안녕? 안녕.
엄마, 엄마 두 마리, 엄마야, 엄마야, 엄마 두 마리네.
예.
앵무새예요.
예, 앵무새예요.
엄마나, 엄마야. 이거 놀러 나왔나?
예, <laughs> 산책 나왔어.
내가 아까 밤 준 거, 너 이거 먹어볼래? 아까 내가 밤 준 거는.
아, 못 먹어요. <laughs> 그 너무 커가지고.
음, 어, 세장 이거 와 있잖아요. 그게. 그런 거 해가 갖고 나면 저, 온데 비우고 좋잖아.
너무 커가지고. 예, 들, 들고 다니기.
음, 어, 데리고 나올 때는 요거 해가 데리고 나와.
예. 집에 있을 때는 이제 새장 안에 넣어.
아이, 음, 이쁘다. 이쁘다. 색깔이. 음, 말하면 안 돼요. 따라하진 않아요.
말 잘해요.
말 잘해요.
예.
엄마야, 니 말 좀 해봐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밖에 나와서는 낯설어서.
어, 나시라. 어, 그래. 아이고, 얘기해봐라. 안녕.
대답해봐라. 안녕.
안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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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 누구세요? <laughs> 아이고, 이쁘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뚱아, 집에 갑시다. 도착했다.
오늘은 벌즈데이에서 무료로 협찬해주신 이동장을 사용해서 뚱이와 앵두랑 산책을 다녀왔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옳지? 자, 들어가자. 옳지. 아이고, <laughs> 들어가자. 옳지. 잘해.
그냥 가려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누르고 가라고. 안녕.